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운동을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네, 사람은 태어나면요, 죽을 때까지 무엇인가를 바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 바라는 것을 옛날 성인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로 오, 육, 칠, 정. <laughs> 오육칠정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오육칠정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으려고, 안정적으로 이루려고 사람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부터 아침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무엇인가를 합니다. 그 하는 것을 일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하는 것을 놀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 중에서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국민들이 모두 뭉치는 일이 있는데, 과연 오육칠정은 무엇이고 어떻게 국민들이 모여야 잘 모이는 것인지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보도사는 한자를 좋아하죠. 오욕은 일단 오욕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람은 누구나 먹습니다. 그걸 식욕이라고 그러죠. 예. 그 다음에 자요. 먹으면은 배부르면 자고 싶어요. 이걸 수면욕이라고 그래요. 수면욕. 예. 근데 잘 때 그냥 자고 싶나요? 누군가 꼭 껴안고 자고 싶어요. 그거를 색욕이라고 할게요. 예. 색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하고 자고 일어났어요. 그러면 무엇인가를 가지려고, 더 안정적으로 가지려고 그럼 물욕을 버립니다. 예. 가지려는 물욕. 예. 그 다음에 많이 가졌어요. 그러면은 누군가한테 나 많이 가졌네 라고 알리고 싶은 명예욕. 이 다섯 가지를 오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칠정은 인간의 이 정. 와, 이 정 때문에 많은 일이 벌어지는데 이 칠정에는 무엇이 있는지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희, 예, 기쁨의 감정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노, 계집이 두 명 있대 그 여자의 마음 엄청나게 분노가 일어나겠죠? 이거 기쁘리는 이거는 그 음악을 들을 때 그 사람의 기분입니다. 희, 노, 애. 자, 옷과 옷 사이에 입이 있어요. 입을 막고 울 정도의 슬픔. 바로 슬플 애자죠. 희노애락. 예, 희노애락이라고도 하고 희노애구라고도 합니다. 이 구는요, 바로 두려울 구자예요. 예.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가 행복해도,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행복, 두려움이 오고요. 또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옵니다. 두려움이 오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그런 정신 세계예요. 네. 그 다음에 희노애구애, 바로 사랑의 자죠. 예. 예, 사랑하는 마음을 누구든 다 원합니다. 그 다음에 희노애락 오. 자, 이거는 미울, 미울 오자예요. 예, 누구나 누, 때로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도 상당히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희노애구 애노욕. 바로 이 오욕에 들어가는 글자인데요. 바로 욕심욕자예요. 욕심욕자는 수풀에 올라가서 크게 한숨을 내쉰다. 무엇인가를 바라다. 여기다가 요거 마음심자만 붙이면 욕심을 내다. 예. 그래서 이 혼자서 이 모든 것들 희노, 애구, 애오, 욕을 다 충족시킬 수가 있는 성질이 있고, 떼거지로 몰려올 때, 그러니까 국가와 국가 간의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때는 다 같이 그 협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운동이 역사적으로 수백 개, 수십 개가 일어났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일어난 것들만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천십팔 년, 내년이면 이제 이천십구 년이죠. 이때 우리는 과연 국민적으로 무슨 운동을 해야 되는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우리의 이런 중요한 가족, 가정, 돈, 명예, 그 다음에 잠자리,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서 천구백칠 년 일본이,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빌려줬는데 그냥 선의로 빌려줬느냐? 엄청나게 그 유세를 떨었습니다. 그래서 국채보상운동, 국가가 갖고 있는 빚을 돈을 모아서 갚자! 천구백칠 년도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나라 망해가는 그 막바지였죠? 네. 그때 국채보상운동에 천삼백만 원. 지금 돈으로 어마어마한 돈이겠죠? 예. 이것을 모으자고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다 갚았나요? 일본한테 돈 다 갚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나요? <laughs> 예. 그 뒤로 일제 치, 침하기가 시작이 됐죠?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평화의 댐. 예. 저 이때 초등학교 다닐 때인데요. 평화의 댐 만든다고, 예, 북한에서 댐을 붕괴시키면 우리나라 사람 다 죽는다고 하면서 초등학교인 저한테도 돈을 걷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평화가 지금 잘 지켜지고 있죠. 예. 그렇게 믿고 사, 살자고요. 네. 어쨌든 이때 시절에는 평화의 댐 그 지키기 운동이, 건설하기 운동이 국민적으로 일어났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은 누구나 다 아는 아이엠에프. 예. 이때는 금모으기 운동.
금모으기 운동, 예. 이때 국, 우리나라의 코스피는 엄청나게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또 달러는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금값이, 이때는 금값이 엄청나게 그 쌌는데요. 쌌는데 이 금모으기 운동이 끝난 후에 국제 금값이 엄청나게 치솟았습니다. 예. 이거 자료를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 자, 역사적으로 국채보상운동, 일본, 평화의 댐, 북한 대상을 보는 거예요. 예. 이거는 어딜까요? 예. 그냥, 그냥 서방 세력이라고 하죠. 자, 우리는 계속해서 운동을 해왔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효과를 봤을 수도 있고 또 멍청하게 당했을 수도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 좋은 면에 그런 순기능이 있었을 것이고 또 나쁜 면에 그런 악기능도 있었을 겁니다. 모든 운동은 다 두 가지의 법칙이 존재하니까요. 네. 자, 이천십칠 년도에는 과연 무슨 운동을 일어났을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을지 모르, 모르겠지만 이 대한민국에선 진짜 신기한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바보나라 운동입니다. 네. 바보나라 운동. 여러분, 바보나라 운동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칠이 들어가는 해에는 항상 무엇인가가 이렇게 치, 치, 이거는 기운이 생하다라는 거예요. 중국어로 치, 예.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 이제 십이월이잖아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파, 예, 무엇인가가 옆으로 퍼져 나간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구 년도, 구 년도, 내년이면 이천십구 년도예요. 찌아오, 예, 찌아오. 구를 중국어는 찌아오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 주, 달리다입니다. 달리다. 런. 예. 달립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에는 무슨 일이 일어, 일어날까요? 바로 슈, 찌, 빠, 찌오, 슈. 예. 바로 무엇인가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바보도사의 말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 산타클로스가 내 양말에 선물을 줄까 안 줄까를 믿냐 안 믿냐 갖고 싸웠죠. 지금은요, 우리가 누군가한테 산타클로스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베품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시대에 우리는 직면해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과 중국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제관계를 할까요? No, no. 절대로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경제의 자유, 대한민국의 경제적 독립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뭉칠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아셨죠? 스스로 할 수 있는, 스스로 그 움직이는 나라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보나라입니다. 바보나라는요, 모든 것을 투명하게 해요. 지금 현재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이예요. 이 돈으로부터의 자유를 할 수 있는 바보나라 가계부 일기장, 여기에 모든 게 정립이 되고 모든 쓰임이 투명하게 공개가 되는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대국민 운동은요, 투명하고 순수하고 지속적이어야 돼요. 찌, 빠, 꾸, 슈, 바보나라, 바보나라 운동에 합, 합류하고 싶으신 분은 바보나라 놀러오세요. 짜란!